1978년 강남 은평교회라는 이름으로 세워져 1981년 이름을 바꾼 사랑의 교회는 1985년 강남 예배당 시대를 열었고 2003년 1대 옥한흠 목사님에서 2대 오정현 목사님으로 아름다운 사역 계승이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자훈련으로 다져진 건강한 땅에 성령 사역을 기름 부어 주심으로 넘치는 부흥의 물결이 시작되었고 제자훈련의 아름다운 가지가 교회를 넘어 한국교회와 세계교회로 뻗어나가 제자훈련 선교교회로 성장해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법조벨트, IT벨트, 문화벨트가 만나는 새로운 약속의 땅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모든 세대 성도들이 함께 기도하고 옥합을 깨뜨림으로 2013년 11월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고백하며 서초 새 예배당에 기쁨의 첫발을 내딛었습니다. 2019년 6월 거룩한 인프라, 거룩한 플랫폼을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서 영광스런 헌당의 기쁨을 누리며 우리 모두는 헌당을 넘어 헌신으로 비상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전 세계를 강타한 코로나19 팬데믹 상황에서도 사랑의 교회는 예배의 자리를 든든히 지켜왔고 매일 사랑투게더 정오기도회를 통해 온 성도가 마음을 모아 민족과 세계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코로나의 어두운 터널 속에서도 길을 만드시고 친히 길이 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따라 글로벌 특별 새벽 부흥회를 시작해 한국 교회를 넘어 중국, 유럽 등 전 세계 교회와 성도들이 함께 말씀과 기도를 통해 회복을 넘어 거룩한 부흥으로 나아갔습니다. 뉴노멀 시대를 맞아 영적 주도권을 지닌 온전한 한 사람을 세우는 21세기 영적 집현전이자 영적 사관학교인 사랑글로벌 아카데미 사가를 통해 부흥의 새 역사를 쓸 인재를 키워내고 있습니다. 지난 44년 동안 한결같은 하나님 나라의 꿈과 비전을 품고 달려온 사랑의 교회를 통해 13,684명이 제자훈련을 수료하고 11,273명이 사역훈련을 수료해 예수님의 온전한 제자로 세워졌고 대각성 전도집회 새생명 축제로 56,326명이 주님을 영접하는 감격을 누렸습니다. 복음의 서진 사역으로 유럽의 1000개 교회 개척을 목표로 지금까지 150여 개 교회를 세웠습니다.
현재 사랑의 교회에서 파송한 57개국 368명의 선교사들이 오늘도 목자의 심정으로 잃어버린 영혼을 위해 땀 흘리고 있습니다. 44주년을 맞은 사랑의 교회 영가족들은 거룩한 재헌신을 다짐하며 살아있는 예배를 드리는 성령 충만한 예배자, 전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닮은 성숙한 제자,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 피 흘림 없는 복음적 평화통일을 위한 거룩한 산제물, 이웃의 아픔을 함께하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치유자, 수선대우를 실천하여 다음 세대를 믿음으로 양육하는 사명자로 새롭게 결단하며 나아갑니다. 이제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온전한 제자가 되어 회복의 물결을 넘어 부흥의 크고 넓은 바다를 향해 담대하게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